안녕하세요. 지혜의미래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같은 연말 날씨에는 몸도 마음도 쉽게 지치기 마련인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기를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사람의 용기에 관한 것입니다. 아주 작지만 삶을 완전히 바꾼 그런 용기 말이에요. 혹시 여러분은 자신을 위해 무언가를 선택해 본 적이 언제인가요? 가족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고 오직 나만을 위한 선택 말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도 평생 그런 선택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육십삼 세 정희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을 살아가는 보통 사람이죠. 아침에 일어나 가족들 식사를 챙기고 집안일을 하고 손주를 돌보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삼십 년 넘게 그렇게 살아왔어요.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정희의 하루는 늘 바쁩니다. 아침 육 시에 일어나 남편 아침을 차리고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돌립니다. 오전에는 시장을 보러 가고 점심을 준비합니다. 오후에는 딸이 맡긴 손주를 돌봅니다. 저녁에는 다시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설거지를 합니다. 밤 십 시가 되어서야 소파에 앉아 잠깐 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최근 들어 정희는 이유 없이 눈물이 났습니다. 설거지를 하다가도 빨래를 개다가도 갑자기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슬픈 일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 같았습니다. 뭔가 중요한 걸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었죠. 어느 날 딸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도 아이 좀 봐줄 수 있어? 정희는 핸드폰을 들여다봤습니다. 지난주에도 봐줬고 지지난주에도 봤습니다. 사실 이번 주말에는 쉬고 싶었어요. 너무 피곤했거든요. 하지만 습관적으로 좋아라고 답장을 쓰려다가 손이 멈췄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언제쯤 쉴 수 있을까? 나는 언제쯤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을까?
육십삼 년을 살아오면서 정말로 내가 원하는 걸 해본 적이 있었나 생각해 봤지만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늘 누군가를 위해 무언가를 했지. 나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거예요. 정희는 답장을 쓰지 못하고 핸드폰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살아도 되는 걸까? 나는 도대체 누구를 위해 사는 걸까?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게 당연한 거라고 배웠지만 정작 나는 행복한가? 다음 날 정희는 보건소에 갔습니다. 요즘 자주 어지럽고 가슴이 답답했거든요. 혈압을 재보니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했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신 것 같은데요. 무슨 걱정거리라도 있으신가요? 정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별로 없는데요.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이 정희를 가만히 바라봤습니다. 그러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평범하게 사는 것도 힘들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신을 계속 뒤로 미루면서 산다면 더욱 그렇죠. 혈압이 높은 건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제 좀 쉬어야 한다는 신호요. 그 말이 정희의 가슴에 꽂혔습니다. 이제 좀 쉬어야 한다는 신호, 정말 그런 걸까요? 내 몸이 나한테 쉬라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정희는 멍하니 걸었습니다. 길가에 핀 꽃들이 보였어요. 예전에는 꽃을 보면 그냥 지나쳤는데 오늘은 유심히 쳐다봤습니다. 꽃은 아무 말 없이 그저 피어 있었습니다. 누가 봐주든 말든 자기 자리에서 아름답게 피어 있었어요. 정희는 생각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살 수 있을까? 누가 알아주든 말든 그냥 나로서 존재할 수 있을까? 여러분, 여기까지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따뜻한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집에 돌아와 정희는 오래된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낡은 공책이 하나 있었어요. 먼지를 털고 펼쳐보니 옛날에 자신이 쓴 글씨가 보였습니다. 정희의 꿈 목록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언제 썼는지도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꿈은 꽃꽂이 배우기였습니다. 정희는 꽃을 좋아했어요. 어릴 때부터 꽃집을 지나갈 때마다 유심히 들여다봤습니다. 언젠가 꽃꽂이를 배워서 우리 집을 꽃으로 가득 채우고 싶었죠. 하지만 그런 여유는 없었습니다. 돈도 시간도 없었어요. 두 번째 꿈은 혼자 기차를 타고 바다에 가기였습니다. 정희는 바다를 좋아했어요. 파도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하지만 평생 가족과 함께만 여행을 갔지 혼자 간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혼자 여행을 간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세 번째 꿈은 내 이름으로 통장 만들기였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정희는 늘 남편 통장에 돈을 넣었어요. 가계부도 남편 이름으로 관리했습니다. 내 이름으로 된 통장은 없었죠. 내 돈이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없었습니다. 네 번째 꿈은 매일 삼십 분씩 걷기였습니다. 정희는 걷는 걸 좋아했어요. 생각을 정리할 수 있었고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하지만 늘 바빠서 그런 시간을 낼 수가 없었어요. 걷는 것도 사치처럼 느껴졌습니다. 다섯 번째 꿈은 내가 좋아하는 옷 입기였습니다. 정희는 늘 편한 옷만 입었어요. 집안일하기 편한 옷, 손주 돌보기 편한 옷 하지만 가끔은 예쁜 옷을 입고 싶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색깔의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옷을 입고 싶었어요. 공책을 보면서 정희는 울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꿈들조차 이루지 못하고 살아왔구나. 이렇게 단순한 것들도 나는 하지 못했구나. 내 인생에서 나는 대체 어디에 있었던 걸까? 그날 밤 정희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바꿔야겠다고, 더 늦기 전에 나를 찾아야겠다고. 육십삼 년을 남을 위해 살았으니 이제 남은 시간은 나를 위해 살고 싶다고, 그게 이기적인 거라면 이기적인 사람이 되겠다고. 다음 날 정희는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떨렸지만 용기를 냈어요. 딸아, 미안한데 이번 주말은 엄마가 좀 쉬어야 할 것 같아. 딸은 당황했습니다. 엄마, 무슨 일 있어? 어디 아파? 정희는 대답했습니다. 아프진 않은데 그냥 좀 쉬고 싶어. 엄마도 사람이라서 쉬어야 할 때가 있더라. 딸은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더니 말했어요. 알았어, 엄마. 그럼 푹 쉬어. 정희는 놀랐습니다. 뭐라고 하지 않을까, 섭섭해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딸은 생각보다 담담하게 받아들였어요. 오히려 미안했는지 엄마 그동안 고마웠어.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 라고 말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정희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이렇게 쉬운 일이었구나. 그냥 말만 하면 되는 거였구나. 평생 참고 살았는데 말 한마디면 되는 거였어. 그동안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았을까? 주말이 되었습니다. 정희는 오랜만에 늦잠을 잤어요. 아침 팔 시까지 푹 잤습니다. 일어나서 천천히 커피를 내렸어요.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이렇게 여유로운 아침이 얼마 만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오후에는 동네 문화센터에 갔습니다. 꽃꽂이 수업을 알아보러 간 거예요. 상담을 받고 등록을 했습니다. 다음 주부터 매주 수요일 오후 이 시 수업이 시작됩니다. 정희는 설레었어요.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인지 몰랐습니다. 저녁에는 혼자 산책을 나갔습니다. 동네를 천천히 걸으며 주변을 둘러봤어요. 평소에는 그냥 지나쳤던 풍경들이 새롭게 보였습니다. 작은 가게들, 골목길, 나무들, 모든 게 새로웠어요. 마치 새로운 동네에 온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꽃집 앞을 지나게 됐습니다. 정희는 잠시 망설이다가 들어갔어요. 어떤 꽃을 찾으세요? 주인이 물었습니다. 정희는 대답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꽃이요. 평생 남이 좋아하는 걸로만 샀는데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걸로 사고 싶어요. 주인이 웃으며 여러 꽃들을 보여줬습니다. 정희는 천천히 둘러봤어요. 그러다가 노란 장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따뜻하고 밝은 느낌이 좋았어요. 이걸로 주세요. 정희가 말했습니다. 주인이 예쁘게 포장해줬습니다.
집에 와서 꽃을 거실 테이블에 놓았습니다. 노란 장미가 거실을 환하게 만들었어요. 정희는 꽃을 보며 웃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일이 이렇게 큰 행복을 줄 줄 몰랐어요. 내가 좋아하는 걸 선택한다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그날 밤 정희는 공책을 다시 펼쳤습니다. 첫 번째 꿈 옆에 체크 표시를 했어요. 꽃꽂이 배우기 수업 등록 완료. 작은 한 걸음이지만 시작이었습니다. 나머지 꿈들도 하나씩 이루어갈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다음 주 수요일 첫 꽃꽂이 수업이 있었습니다. 정희는 설레는 마음으로 문화센터에 갔어요. 같은 수업을 듣는 사람들이 열 명 정도 있었습니다. 대부분 비슷한 연령대의 여성들이었어요. 선생님이 친절하게 가르쳐 줬습니다. 처음이라 서툴렀습니다. 꽃을 꽂는 각도도 어색하고 색 배치도 잘 안 됐어요. 하지만 즐거웠습니다. 오랜만에 뭔가에 집중하는 시간이었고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게 신났어요. 완성된 작품은 형편없었지만 정희는 만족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옆자리에 앉았던 분이 말을 걸었습니다. 처음이세요? 저도 처음이에요. 같이 커피 한 잔 할래요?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근처 카페에서 두 사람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서로의 삶에 대해, 가족에 대해, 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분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나를 위해 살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서 용기 내서 꽃꽂이 수업을 신청했다고 했습니다. 정희는 공감했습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다른 사람들도 비슷한 마음으로 살고 있구나. 위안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나를 위한 선택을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나요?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렇게 몇 주가 흘렀습니다. 정희는 매주 수요일 꽃꽂이 수업에 갔어요. 실력도 조금씩 늘었습니다. 선생님이 칭찬해줬어요. 정희 선생님 감각이 좋으신데요. 색 조합이 참 예뻐요. 정희는 부끄러웠지만 기뻤습니다. 누군가에게 칭찬받는다는 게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요. 집에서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매일 아침 삼십 분씩 산책을 하기로 했어요. 처음에는 힘들었습니다.
일찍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걷는 것도 힘들었어요. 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 익숙해졌습니다. 오히려 산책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을 것 같았어요. 산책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내 인생에 대해서, 가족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정리할 수 있었어요. 머릿속이 복잡할 때 걸으면 차분해졌습니다. 산책이 명상 같은 시간이 됐어요. 어느 날 정희는 은행에 갔습니다. 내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기 위해서였어요. 창구 직원이 친절하게 도와줬습니다. 통장이 나왔을 때 정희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내 이름이 적힌 통장 내 돈을 넣을 통장, 작은 것이지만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정희는 매달 조금씩 그 통장에 돈을 넣기로 했습니다. 많은 돈은 아니지만 내가 모은 내 돈, 나를 위해 쓸 돈, 그걸 모으는 게 즐거웠어요. 가끔 통장 잔액을 보면서 뿌듯해했습니다. 이게 다 내가 모은 거야. 나도 할 수 있어. 그리고 마침내 정희는 가장 큰 도전을 하기로 했습니다. 혼자 기차를 타고 바다에 가기. 평생 한 번도 혼자 여행을 가본 적 없는 정희에게 이건 큰 모험이었어요. 두렵기도 했지만 설레기도 했습니다. 여행 날짜를 정하고 기차표를 예매했습니다. 동해로 가기로 했어요. 아침 일찍 출발하는 기차였습니다. 전날 밤 정희는 잠을 잘 수 없었어요. 가방을 싸고 풀고 또 싸고 했습니다. 뭘 가져가야 할지 몰라서 이것저것 넣었어요. 아침이 되었습니다. 가족들이 걱정했어요. 엄마 괜찮겠어? 혼자 가도 돼? 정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아. 엄마도 이제 어른이야. 혼자 여행쯤 할 수 있어. 남편이 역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조심해서 다녀와, 남편이 말했어요. 기차에 올랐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아 창밖을 봤어요. 기차가 출발했습니다. 서울을 벗어나 시골 풍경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논밭, 강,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정희는 창밖만 쳐다봤어요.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삼 시간쯤 지나 동해에 도착했습니다. 역에서 내리자 바닷바람이 불어왔어요. 짠 냄새가 났습니다. 바다 냄새. 정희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택시를 타고 해변으로 갔습니다. 파란 바다가 펼쳐졌어요.
정희는 신발을 벗고 모래사장을 걸었습니다. 파도가 밀려왔다 빠졌다 했어요. 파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정희는 바닷가에 앉았습니다. 그냥 앉아서 바다를 바라봤어요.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바다를 봤어요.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정희는 울고 있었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슬퍼서가 아니었습니다. 기뻐서도 아니었어요. 그냥 눈물이 났습니다. 마음속에 쌓여있던 뭔가가 터져 나오는 것 같았어요. 참았던 것들, 억눌렀던 것들 모두 눈물로 흘러나왔습니다. 한참을 울고 나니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후련했어요. 뭔가 다 내려놓은 것 같았습니다. 정희는 바다를 보며 생각했어요. 나도 할 수 있구나. 나도 혼자 여행을 올 수 있구나. 나도 내가 원하는 걸 할 수 있구나. 그날 저녁 정희는 바닷가 근처 작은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혼자 밥을 먹는 게 처음에는 어색했어요. 하지만 괜찮았습니다. 오히려 편했어요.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됐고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으면 됐습니다. 숙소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습니다. 피곤했지만 기분이 좋았어요. 오늘 하루가 꿈만 같았습니다. 내가 정말 혼자 여행을 왔구나. 내가 정말 바다를 봤구나. 내가 정말 이렇게 자유로울 수 있구나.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다시 바다로 갔습니다. 일출을 보고 싶었거든요. 아직 어두운 하늘에서 천천히 빛이 밝아졌어요. 수평선 너머로 해가 떠올랐습니다. 붉은 해주황빛 하지. 반짝이는 바다. 정희는 숨을 멈췄습니다. 너무 아름다웠어요. 이 순간을 평생 기억하고 싶었습니다. 육십삼 년을 살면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 가장 자유로운 순간, 가장 나다운 순간. 정희는 사진을 찍었어요. 바다 사진, 하이 사진, 그리고 셀카도 찍었습니다. 웃고 있는 내 모습, 행복한 내 모습. 집으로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정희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뭘 해볼까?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이 하나 남았어요. 내가 좋아하는 옷 입기. 평생 편한 옷만 입었는데 이제는 예쁜 옷도 입고 싶었습니다.
다음 주말 정희는 쇼핑을 갔습니다. 백화점에 가서 여러 옷을 둘러봤어요. 색깔도 다양하고 스타일도 다양했습니다. 정희는 주저하다가 점원에게 물었어요. 저한테 어떤 옷이 어울릴까요? 점원이 친절하게 여러 옷을 보여줬습니다. 정희는 밝은색 블라우스를 골랐습니다. 그리고 편한 바지도 샀어요. 탈의실에서 입어보니 생각보다 잘 어울렸습니다. 거울 속 내 모습이 낯설었어요. 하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좋았어요. 이게 나구나, 이렇게 생겼구나. 집에 와서 새 옷을 입고 거울을 봤습니다. 남편이 말했어요. 오, 괜찮은데. 새로 산 거야. 잘 어울려. 정희는 부끄러웠지만 기뻤습니다. 고마워, 나도 마음에 들어. 이제부터 자주 입을 거야. 그렇게 몇 달이 흘렀습니다. 정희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겉으로 보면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여전히 집안일도 하고 가족도 돌봤어요. 하지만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억지로 하지 않았어요. 하고 싶어서 했습니다. 무엇보다 정희는 행복해졌습니다. 표정이 밝아졌고 웃음이 많아졌어요. 주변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어요? 정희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있어요. 나를 찾았거든요. 딸도 변했습니다. 이제는 함부로 부탁하지 않았어요. 엄마 괜찮으면 도와줄 수 있어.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정희는 괜찮을 때는 도와줬고 힘들 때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미안한데 오늘은 좀 힘들어. 딸은 이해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도 좋아졌습니다. 더 이상 참지 않으니까 서운한 것도 없었어요. 하고 싶은 말은 했고 하기 싫은 건 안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정희를 더 존중하게 됐어요. 서로를 배려하는 관계가 됐습니다. 정희는 이제 매주 꽃꽂이 수업에 가고 매일 산책을 하고 한 달에 한 번은 혼자 여행을 갑니다. 그리고 내 이름의 통장에 꾸준히 돈을 모으고 있어요. 예쁜 옷도 입고 다닙니다. 작은 변화들이지만 정희의 삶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 어떠셨나요? 정희처럼 여러분도 변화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정희가 말합니다. 제일 후회되는 게 뭐냐고 물으면 왜 진작 시작하지 않았을까 하는 거래요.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는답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했으니까요. 앞으로 남은 시간을 행복하게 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오늘 당장 나를 위한 작은 선택 하나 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것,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 산책을 하는 것, 뭐든 좋습니다. 나를 위한 선택을 해보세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참아야 가정이 편하다고 하지만 진짜는 이겁니다. 내가 행복해야 가정도 행복합니다. 내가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져요. 그러니 나를 먼저 챙기세요. 그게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그게 현명한 겁니다. 당신이 나를 지키는 순간 세상은 비로소 당신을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착하게만 살지 마세요. 살아있게 사세요. 내년은 달라질 겁니다. 당신이 나를 선택한다면요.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변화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